그 도브 비누 중에 이제 도브 센서티브 뷰티바라고 미국에서만 파는 그 도브 비누가 있는데요. 또 언제부턴가 이제 SNS나 인터넷 커뮤니티 뭐 이런 데서 이 도브 센서티브 뷰티바로 머리를 감으면 뭐 머리가 난다, 아니면 뭐 탈모가 엄청 좋아진다, 아니면 머리가 덜 빠진다, 뭐 또 두피 상태가 좋아진다, 뭐 이런 글들이 엄청 많아요. 뭐 떠돌아다니는 경험담도 엄청 많단 말이야. 제가 직접 한번 해봤거든요. 저는 이제 쿠팡 그 로켓 해외 배송 그걸로 이제 주문을 했어요. 이제 작년 11월에 제가 구매를 했고, 제가 이제 매일 머리를 2번 감거든요. 하루도 안 빠지고 이제 정확히 1년 넘게 사용했으니까 730번 정도 머리를 감은 거네요. 이걸 이제 사용하면서 사용 전 사진이랑 4개월 차 사진이랑 8개월 차 사진, 그리고 12개월 차 사진, 이렇게 4달 간격으로 총 4번 그 제 머리 상태를 사진을 찍어서 관찰을 했거든요. 이제 한번 변화를 볼게요. 이제 4개월 차에 찍은 사진이에요. 네, 변화가 1도 없죠. 그래도 계속 이걸로 매일 머리를 감았어요. 그리고 이제 8개월 차, 네, 역시 8개월 차에도 변화가 1도 없죠. 누가 보면 이제 연달아 찍은 사진인 줄 알겠어요. 이제 대망의 1년차 사진입니다. 이때는 이제 사실 8개월 차 사진을 보고 사실 별 큰 기대는 없었어요. 근데 역시나 이제 찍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 변화가 정말 1도 없어요. 결론은 이제 뭐 탈모가 좋아진다거나 머리가 덜 빠진다거나 하는 그런 효과는 없다. 하지만 세정력도 좋고 제가 예민한 두피임에도 불구하고 두피의 자극이나 뭐 이상 반응도 없어서 항상 쓰던 비싼 탈모 샴푸를 대체하기에는 좋을 것 같다.